안녕하세요, 꾸언니.
안녕하세요.
정말 오랜만에 이곳에 왔군요.
예! 어디 계세요? 어디 계세요?
뭔가 많다.
어디 간 거야? <laughs>
일단은 오랜만에 온 <laughs> 로블록스 뭐가 바뀌었나 맵 뭐 있나?
응. 로블록스요?
아, 로블록스래.
<laughs> 하이픽셀.
이거 머더 하이픽셀 머더.
아니 루돌프 코도 있더라 무기 중에?
이거 맵 뭐지? 뭔가 이벤트가 있나 여기? 아, 뭐야 이거 완전 옛날 맵인데 그냥 추억 삼아서 하라고.
응? 응, 응.
여기 이제 하이픽셀 일 안 하나?
<gasps>
아, 맞아. 파티도 안 하고 왔네 누나랑.
어.
허허허.
날 버리고 출발하다니 엄태경.
와, 원래 머더 근데 자주 업데이트하고 그랬었는데
응. 맞아.
이제
제작자들도 딴 게임하러 갔나봐. <laughs>
인원수 왜 이렇게 없어? 요즘 하이픽셀 대세 게임은 뭐지?
글쎄요, 모르겠네요. 와우. 많이 보던 맵.
그래서 한번 추, 추억의 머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라 마라 태경이 태경이 머리 뚜까뚜까 머라.
어, 태경, 태경이 머리 뚜까뚜까?
<laughs> 에이.
아, 나 이거 스킨 잘못 가져왔다.
응?
스킨을 잘못 골랐네 이거.
뭐지? 태경 스킨 뭐야? 뭔데 저렇게 말하지?
당신 내 스킨을 왜 궁금해하지? 뭐던가.
아니, 태경이가 스킨을 잘못 가져왔다고 말을 하니까 그러지.
당신 뭐던가 수상하구만. 내 곁에 오지 말게.
어, 싫어요. 태경이 보러 갈 거예요.
와, 진짜, 진짜, 진짜 잔인한 거.
어딨어요? 어딨어요?
호호호호.
어디냐고?
어!
흠, 오랜만에 머더를 들어왔으니 재미나게 한번 즐겨볼까 하나?
행복한. 제, 뭐야, 재미나게 즐겨볼까나 하면서 바로 사람을 죽이는 소리가?
아니에요. 무슨 소리예요. 저 그렇게 무서운 직업 아니거든요.
아, 저기 뿌, 뿌, 저기 빙판길 지나갔다. 메롱.
오케이.
저 사람 왜 위, 위, 위에 떠다니지?
빙판길? 어, 그러네? 여기 투명 블록이 있나?
어, 뭐,
투명길이 있나봐. 올라가 봐야 되겠다.
뭐야, 나, 나 결국 발견 못했구만.
궁금하니까.
엥.
어, 맞아. 태경 발견 못했는데?
저 사람 어떻게 위에 있지? 버그 많게 됐나 여기 하이픽셀?
에이, 설마요. 저 그냥 그거겠지. 어, 뭐야?
어, 어? 승리!
이겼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이겨버렸다.
맞아. 어, 또 아까 했던 맵이다. 태경이 어딨어?
이제 크리스마스 시즌이라 겨울 맵이 계속 걸리나 보네?
그럼 태경이 어딨어? 아무리 봐도 모르겠는데?
저 그냥 대놓고 다니는데 왜 몰라요?
뭐지? 왜 모를 수도 있죠. 태경이가 무슨 스킨을 끼고 왔는지 누난 모르니까요.
그래요?
근데
아, 이거 <laughs> 도망쳐!
어, 내가 내 거예요! 내 거라고요,
아, 저리 가세요, 베놈씨.
어?
저리 가시라고요.
오케이.
어.
태경이가 베놈은 아니야.
어? 어? 난 한번 누나를 마주쳤었다.
그거 아니니. 진짜? 설마 선인장?
어, 그리고 난 숨어있다.
헤이 헤이!
날 찾아봐라. 아까와 같은 위치에 있다.
아까와 같은 위치? 어! 헤이 선인장! 헤이 선인장!
어? 나 아닌디?
태경이 아니야? 어, 태경 아니야?
뭐야? 누구한테 지금 어?
<laughs>
교태를 부리는 것이오?
설마 스티브?
뭐, 뭐야?
아, 누구지?
뭐가 안 보인다. 어, 보여다.
안 보여? 여기! 여기! 나 여기 있어!
우와!
아, 누나 오랜만에 봐드려도
<laughs> 저, 저, 먹잇감, 먹잇감처럼 저렇게 있으니까 당연히 빠지지.
형 맞은지 모르단 말이야.
<laughs> 와, 와, 여기 머더가 안 죽이고 그냥 사람이 다 잡아, 무슨. 와, 와.
태경이는 어디 있어? 태경이 어딨냐고.
난 여기 나무다.
나무? 나무가 어딨어? <gasps> 아니 이 나무로 누나를 쳐다보고 있었단 말인가 태경.
홀롤롤로. 그렇다.
누나가 물속에 푹 빠졌는데 구경만 하다니.
와. 우후.
이 사람이 눌렀네. 이 사람이 눌렀어.
우후.
파란색 옷.
아하하하.
태경이한테 손짓했어. 왜 안 빠졌니?
어, 화났어. 아.
아니 살인자 누구야?
나이스!
어?
뭐야, 좋지. 탐정이 못 참고 그냥 쐈구만.
탐정 방금 물속에 빠진 거 아니야?
아, 맞았어?
어.
아니, 이제 그냥 머더가 아무것도 <laughs>
사실 알고 봤더니 태경이가 뭐야?
머더가 아무것도 안 해, 그냥. <laughs> 뭐야, 이거.
뭐도 아무것도 안 해. <laughs> 지금의 머더는 요즘 이런 건가?
망, 망게임이 되어버린 것인가.
<laughs>
잠시, 나, 잠시 나왔다가.
흠.
어?
엄태경. 어떻게 된 거지, 엄태경?
왜 그러시죠?
엄태경만 스킨 그렇게 딱 끼고 들어오면 된다, 안 된다?
아, 당연히, 당연히 머더 할 때는 위장 스킨을 껴야죠.
아니 하이픽셀 안 됐지 뭐도 한다고 얘기 안 했잖아요. <laughs> 그래요, 안 그래요?
아,
어딨어, 태경이?
난 지금 숨어있다. 이번, 이번에도 숨어봐야지.
어딨지? 설마 또 스킨 바꾸는 거 아니야?
스킨을 어떻게 바꿔?
어어. 그냥 바꿀 수 있지!
어잉?
아닌가? 어딨어, 엄태경? 어?
롤롤롤.
아닌데? 저건 나무고 뒤쪽은 그건데? 모르겠는데? 뭐야?
어디 숨어야 돼, 여긴?
아, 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태석이 있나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야?
안녕하세요.
지금 시간에 있다고?
안녕하세요. 어, 지금 있는데?
뭐야? 롤롤롤.
어, 아닌가 보네.
응? 뭐?
들어가, 들어가.
왜 그러세요?
어, 지금 시청자랑 같이 있어.
뭐 하시는 거예요? 아, 그래?
응, 나한테 인사했어.
어, 여기 상, 상자 나왔다.
오면 쏠 거야.
<laughs> 왜 그러지? 당신이 뭐던가.
다가오면 나와!
나오라고!
어?
아, 나, 나 바로 앞에 있는데! 아, 진짜 뭐야, 저 사람! 어, 맞아, 있었는데!
아이, 그냥 다시 할래.
어, 왜? 왜 다시 해?
<laughs>
<laughs> 나 진짜 억울하네, 진짜로.
당신이 죽어버려서 그냥 다시 한다. 엥?
어, 그래, 알아서.
왜 이렇게 초보인 거야?
아니, 저거인 게 아니고 분명히 활 뒤에 murder가 나무가지 들고 따라왔거든? 그, 그 사람 쏠라고 그랬는데 그 활 들고 있는 사람이 자기 쏘는 줄 알고 날 막 그거 하잖아.
어.
murder 뒤에서 막 다가오고 있고. <laughs> 아, 진짜.
정말 무섭구만.
응. 아, 시청자 만났는데.
그러니까 지금 시간에 만나기가 힘든데?
그러니까 지금 현재 시각 한 시 오십구 분. 하지만 로블록스를 생각했을 때 그럴 가능성이 있다 생각한다. 그렇지 않나?
그러네. 그 막 해외에서 하시는 분도 있고 아니면은 그냥 밤새서.
응. 아, 그리고 탐정이었는데.
어. 어, 어. 아, 이번에 또 여기 숨어야지.
태경 전판 어디 숨어 있었어?
그냥 나무 거기 숨어 있었는데?
어, 그래? 어, 뭐야! 어, 시청자다! 시청자다! 태싹이다! 태싹이다!
어? 어디?
태싹이다! 태싹이다! 태싹이 메인 로비에 있어. 아, 깜짝이야!
어? 왜?
나 죽었어. 어, 뭐야? 아, 태싹이가 murder였나봐!
아, 뭐야? 그런, 그런 못된, 못된 분을 믿다니.
아!
어, 무서워.
아니야, 그냥 태싹이 만나서 기뻤는데.
어, 저 불, 오케이.
조심해, 태경.
저 blue head 뭐도 저 사람 뭐던가 봐.
어, 맞아. Blue head. Blue head.
오,
막 스마일하고 있어. 막 웃고 있어.
무섭구만, 무서워.
오, 번개 치는데, 와우. 역시 태상이님도 번개는 좀 무서우신가 봐요?
오오오, 번개. 어, 왜?
막 번개 쳐가지고 바로 건물 밑으로 들어왔어.
뭐래?
아, 뭐야!
와.
아, 날 보고, 날 보고 막, 막 빵들을 흔들고 계셔.
그럴 수도 있지, 왜 그래.
내 시체 위에서 빵지 흔든다고. 뭐야, 태경, 태경이는 어디 숨었지?
오로로. 내 주변에 아무도 없어.
음. 그래?
어. 지금 뭘.
탭 누르니까 머리는 있는데?
그래서 내 거, 렉 걸려가지고 안 보이나?
오, 막 번개 쳐. 탭 누르면 태경, 뭐야?
아! 번개 죽었어!
와! 아, 번개 죽었어? <laughs> 번개 죽었어?
어, 아.
에이. 승자 살인자래. 우리 졌어. 난 내가 이긴 줄 알았네, 순간. <laughs> 그래서 와라고 소리 질렀는데 내가 아니었어.
아, 뭐야. 일단 나오세요.
패배한.
그냥, 이제, 이제 맵이 이제 업데이트 되는 게 없고, 뭐 그런 게 없어가지고.
나왔어요. 맞아요. 맞아요.
왜 이렇게 화가 났어요?
내가 뭐도 못해서요. <laughs> 내가 너무 못하고 싶었는데. 아, 진짜 너무 억울하다고요. 태상이님한테 죽고 뒤에 murder 오고 있어가지고 태상이를 지키는 멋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는데 갑자기 웬 시민이 활을 나한테 겨누고 머더한테 싹쓸이를 다 죽어버렸잖아요.
뭐, 나 내 화면은 완전 심심했는데. 아, 그래서 아무튼 그냥 오늘은 여기서 그냥 끝내고, 이게 뭐 업데이트가 더 되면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업데이트해라! 하이픽셀 유저!
<laughs> 그럼,
아니 하이픽셀 관리자 업데이트해라!
그럼 안녕.
<laughs> 아니요.